안녕하세요. 드래곤토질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97번입니다. 콘크리트 단위 수량 관리. 답 1번 정의. 콘크리트 단위 수량이란 골재를 표면 건조 포화 상태로 한 조건에서의 콘크리트 1세제곱미터 중에 물의 양을 말합니다. 정전 용량법과 단위 용적 질량법으로 주로 관리합니다. 대제목 2번 콘크리트 열화 발생 메커니즘을 그려줍니다. 대제목 3번 콘크리트 단위 수량 관리 시험의 목적, 콘크리트 강도 조기 초정, 가수 여부 판단, 주문 레미콘, 양호 품질 판별, 현장 즉시 확인이 가능하고 내구성을 갖춘 설계 배합 적정성을 판별합니다. 대제목 4번 콘크리트 단위 수량 시험 측정 방법 분류입니다. 건조법, 건조로법, 감압식 건조법, 고주파 가열법, 알파 베타법, 용접법, 에어미터 정밀간이법, 수중질량법, 정전용량법, 시약법, 물농도차법, 염분농도차법, 중성자법, 배치식 RI법, 연속식 RI법 등이 있습니다. 이로써 문제 97번 설명 마치고 다음 시간에 문제 98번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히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